네, 안녕하세요. 그래도 요즘 뭐 제가 제일 요즘 뭐 좋아하는 파이코인 공부 좀 다시 한번 해봅니다. 파이코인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뭐 다른 영상도 보시지만 제 영상도 보시는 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이 파이코인 영상 한 것도 1년? 아, 2년 됐어요. 2년 넘었어요, 이미. 그런데 사실 우리 이제 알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사실은 필요 없어지잖아요. 심지어 사람이 한 일도 시간이 지나고 하면 한 일도 소용없는 짓이잖아요. 소용없는 짓인 줄 알면서도 알라고 배우고 이룰라고 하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테마도 그렇지만 어쩌면 오늘 제가 저는 오늘 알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거였을지도 모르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참 어떤 이런 지식이나 이런 거보다는 어떤 지혜 이런 게 참 많이 필요하죠. 그런 걸 위해서 이제 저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여태까지 그 후오비 거래소, IOU 거래소에서 하는 파이코인 가격이 그냥 후오비 거래소에 동참하는 몇몇 사람들이 쓰는 자가발전, 자기네들이 만들어가는 가격인 줄 알았어요. 100불에서 내려와서 지금 한 27불, 8불 정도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아, 이거 우리가 인정하는 가격, 인정하는 거 아니다 그랬으면서도 노이즈 마케팅을 위해서 계속 쓰는 줄 노이즈 마케팅을 위해서 그냥 내버려 두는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파이 코어 팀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가격은 지금이 7시 40분 좀 지났는데 1파이 가격 얼마냐? 36,600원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 가격, 한국 돈으로 1파이 지금 36,600원이야. 당신 지금 1,000개 갖고 있어? 그럼 3,600만 원어치야? 라고 지금 인정하고 모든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파이 코어 팀에서. 이거를 뭐 저만 알았는지 다른 분들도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알고 나면 필요 없어지는 거지만 일단 알고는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녁에 영상 만들어 올립니다. 자, 저는 원래 오늘 이거를 하고 싶었거든요. 미국에서 지금 미국이 디폴트 난다. 그 다음에 지금 미국의 은행이 지금 뭐 예금 인출 사건으로 그냥 줄줄이 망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미국 기반 신용사회에서 가치 공유 신뢰 사회로 정말 가겠구나. 그렇다고 뭐 미국이 갑자기 어떻게 되는 건 아니고 미국 달러가 신용화폐잖아요. 유로화도 물론 신용화폐고 한국 돈도 신용화폐잖아요. 그런데 이제 미국은 뭐 전 세계에서 쓰는 돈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지금 공화당이 이제 그 부채 한도를 늘려주지 않고 있으니까 지금 잘못하면 디폴트 난다. 이제 그러면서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런 이제 가치공유 신뢰 사회로 가면서 지금 이제 암호화폐가 나오기 시작했던 것이고 거기서 이제 비트코인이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죠. 분산 원장을 이렇게 거래 기록을 다 나누어서 보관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암호화 같은 건 굉장히 잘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smart contract는 그 이더리움이 했고 이 합의 메커니즘은 이제 굉장히 진화하고 있는데 이 블록체인의 네 가지 핵심 기술, 원장의 분산, 암호화, 그 다음에 smart contract, 이 합의 메커니즘이 파이코인에 의해서 지금 본격적으로 다른 코인에서 하지 않는 웹3 세계로 들어오는 거죠. 웹3는 어떤 기술이 아니라 관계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이 네트워크가 뭐 지금 이제 대문에도 뭐 자기네 이제 상품과 이제 프로덕트와 이런 걸 공유해 주세요. 그래갖고 쉐어를 눌러서 아는 사람들에게 홍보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아, 뭐 지금 홍보하려는 거 뭐 별거 없는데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채굴을 시작하시더라도 일단 자기 핸드폰 상에서 자기 다른 코인과 다르게 자기 핸드폰 상에서 채굴할 수 있게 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파이 네트워크는 굉장히 훌륭하고 그럼으로 해서 이것이 돈이 된다라는 거죠. 어떤 식으로든지 돈이 되게 해서 화폐 혁명을 일으키고 키겠다라는 것이 파이 네트워크의 경영 철학이잖아요. 웹 3.0을 암호화폐에 본격적으로 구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파이코인 뭐 굉장히 밝게 보고 있고 파이코인이 31만 4천 불 간다는 미친놈 얘기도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놈이 꼭 미친놈이 아니네. 미친 천재네. 그런 생각을 이제 제가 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마침 다우월드님이 이제 Pi Block Explorer에서도 들어가면 채굴할 수 있다. 그래갖고 저도 이제 여기를 들어가서 본 거예요. 익스플로러를 들어가서 이제 봤어요. 파이 네트워크 지금 원장이 이제 뭐 837만 9천 어쩌고 저쩌고 쭉 해서 인포메이션이 돼 있고 지금 이제 원장으로 거래한 것들이 여기 쫙 이제 뭐 4월 26일 거래한 것들이 쭉 있고 제 거 갖고도 거래한 것이 이제 제 자기 거 들어가게 되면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걸 보다가 지금 기본 채굴이 1시간에 0.0115 파이, 그리고 파이 가격이 24.79 유로로 나와 있어요. 뭐야? 1파이 가격이 24.79 유로로 해서 지금 얘네가 쓰고 있다는 거야? 그래갖고 24.79는 어디서 나온 거야? 그래서 이제 제가 본 거죠. 얘네들이 쓰고, 이 사람이 쓰고 있는 24.79 유로가 어디서 나온 거야? 라고 보니까 그게 파이 가격 27.38 IOU 후오비에서 처음에 했던 27.1파이가 지금 27.38 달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여태까지는 아이고 짱깨들하고 몇몇 놈들이 자가 발전해갖고 지금 뭐 사기칠려나 보다. <laughs> 저는 이렇게 나쁘게 생각을 했는데 이 27.38을 유로로 0.91을 해서 바꿔보니까 1달러가 0.91 유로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24.79 유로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니 뭐 지금 파이코인 가격이 얼마다 저쩌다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구나. 지금은 어찌됐건 니콜라스가 후오비 가격을 쓰고 있네. 36,600원이고 여기서 testnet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전부 후오비 거래소상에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구나. 이래갖고 거래가 많으면 뭐 29달러도 갔다가 26달러도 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 mainnet이 되면 이거를 이제 원화로 바꿔보니까 36,606원이더라고요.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렇다 그러면은 이게 testnet에서 mainnet으로 가게 되면 이 가격이 바뀌겠네. 아, 이래, 그래서 이 mainnet이 뭐 가까이 온다. 이렇게, 뭐 어떤 분이 이렇게 만들어 올렸는데 이게 되게 되면 여기서 합의 메커니즘에 의해서 가격도 달라지고 mainnet이 되면 보통 testnet에서 mainnet으로 가게 되면은요, 과거의 코인들 보게 되면 가격이 10배가 오르거든요. 10배가 올라요. 그러면은 mainnet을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 300불 가네. mainnet만 돼도 300불 간다는 소리네. 그러면 300불로 이 사람들이 쓰는 거죠, 또. 야, 파이코인 정말 여러 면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구나. 그리고 굉장히 투명하구나. 그리고 아까 이 저기 다월드님 영상 오늘 올리신 거 있어요. 그 파이 익스플로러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서도 더 또 채굴할 수 있는 게 있나 봐요. 저는 그것까지 자세히 보진 않았어요. 이 가격 뭐야? 무슨 근거로 지금 파이에서 공식적으로 24.79 유로를 쓰는 거야? 라고 봤더니 후오비 가격을 쓰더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믿을 만한 가격이다. 믿고 지금은 행해지는 가격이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뭐 소개해달라, 우리 상품이 이렇다, 우리 생태계를 만들어달라, 앱을 만드는 분은 이런 거 이렇게 변환해서 쓰지 말아주세요. 오리지널 이 상표 등록된 건 써주세요 하면서 자기네들의 아이덴티티는 만들어가면서 또 잘못된 아이덴티티에 속을까봐 다른 pioneer들도 보호하고 이러면서 생태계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쉐어해달라, 공유해달라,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달라 이러는 것이구나 라고 해서 이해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알고 나면 필요 없는 거지만 모든 배움이라는 게 그거잖아요. 알고 나면 사실은 시간이 지나면 다 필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아는 것으로 이제 버려야 되는 거죠. 이거 아는 것만 해도 저도 괜히 저 후오비 짱깨들이 저거 자가 발전해갖고 침 발라 놓은 거구나. 얘네들은 노이즈 마케팅을 하는 거구나라는 저의 편견과 선입견은 잘못된 것이었다라는 거죠. 예. 다오월드님 덕택에 오늘 또 새로운 걸 알게 됐습니다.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도 아시고서 이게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공유된 가격이네 현재. 그러면 mainnet 가면 10배 오른다는데 한번 보자. 그리고 나서 상장이 되면 달라지겠지. 그러면 자기의 이제 포텐셜 가격이 달라지는 거죠. 이게 지금 이렇다고 그러면은 0.015 파이라고 그래도 사람들한테 권할 수 있죠. 0.015 하루에 0.00015지만 이게 24시간이 되고 한 달이 되면 1파이에 300불 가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1파이에 300불 가면 괜찮잖아요. 누구한테 권해도 되겠더라고요, 정말로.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고 나면 필요 없어지는 거지만 몰랐을 때는 필요한 거니까요. 감사합니다.